여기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우주 전망대 커피숍인데,
네, 여기는 우주 전망대 고로나라 아니 고흥 우주 발사 전망대죠?
자, 여기를 카페를 소개하자면
다랭이 논이 보이고
지금 바로 보이는 정면에는 이제 나로도 우주 발사 센터가 보이는데 지금은 잘 안 보여요, 날씨 때문에. 자, 이게 돌아가는지 모르게 돌아가는데 여기 다랭이 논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있긴 있지.
바닥을 보면
있긴 있지.
어지럽습니다.
내가 내 유튜브 내가 신영이 그거 공부대 그거 영상통화 찍은 거 올려보라고 걸려붙다니까요.
조금씩 돌아가고 있어요.
전화 왔다 신영이 내리라고 전화 왔대.
그래서 이런 카페가 있고,
근데 조회수 눌러보니까 13번밖에 없어. 조회수가 13번인데 어떻게 국방부에서 그걸 저희 딱 해갖고 걸려갖고 전화가 왔네.
고구마 라떼하고
이거 고구마 라떼 맞아요?
카모마일.
보라색이?
맛이 별로야. 부잣집이랑